예, 사실 저 관리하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밑에 칠해지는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고 위에서 어, 빗물하고 이렇게 만나는 부위가 어, 중요한 것이죠. 그 부위를 어, 잘 칠하는 건데, 밑에서는 어, 미관상 아, 그 부위가 지금 어, 이런 색깔이 된 거죠. 이런 색깔. 어, 그래서 거의 비슷한 색으로 어, 아이보리로 어, 칠할까 합니다.
예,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위에는 사실은 안 칠해도 된다고 그랬죠. 근데 칠해주는 것은, 어, 이렇게, 어, 카타기가, 어, 또 좀 적용이 이게 좀 가위질을 한 곳이나 그라인더 한 곳 이런 곳에서는, 어, 철이, 어, 공기 중으로 이렇게 다 드러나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런 데 같은 게, 어, 다 드러나 있는 상태에서 그냥 놔두면 여기서부터 이제 녹이 슬기 슬, 어, 생기기 시작합니다. 스테인레스도 다, 어, 그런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집에 남아있고 조금, 조금 남아, 남아있는 락카로, 어, 그런 부위가 그 발청이 되지 않도록, 음, 이렇게 이런 데서부터 이제 녹이 슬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좀 지연시키고자, 어, 뭐 이렇게 집 쓰는, 쓰는 데까지는, 어, 잘 보존이 될 것이라고 봐요. 그, 이게, 어, 쉽게 그 뭐랄까, 어, 뭐 삭아서 없어지는 그런 것도 아니고, 어, 다른 데 쓰고 나서 이렇게, 어, 짜투리를 남겨놓은 것도, 어, 이런 데, 어, 얇으면서도 강도가 있으면서도, 어, 요긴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이것을 남겨놨는데, 어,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어, 이것도 하나의 그 지붕 제조, 어, 지금, 어, 금속기와, 어, 똑같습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 표면에, 어, 저렇게 색을 입혀놓은 거거든요. 어, 똑같습니다. 이거 평생 쓴다는 금속기와입니다. 평생 쓴다는. 그리고 내일은, 어, 저것을 제거를 할 거예요. 아, 아마 내일은 어, 지붕에 올라가야 하는데, 아, 아, 좀 긴장되기도 합니다. 아, 좀 나이 먹으니까 반사신경도 둔해지고, 어, 그리고 어딘가 모르게 또 겁이 나요. 아, 나이 먹으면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고요. 음, 다시 돌려갖고 아이보리 색깔만 이제는, 어, 두껍게, 어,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리벳 뭐, 머리가 보이시죠? 예, 세 개를 했고, 어, 그럴 리는 없지만 물이 이쪽으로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지면 좀 보기도 안 좋으니까 뒤에다가 실리콘 처리를 했습니다.
예, 지금 어, 옥상에 올라가려고, 지붕에 올라가려고 어, 좀 올려놨습니다. 일 차로. 그리고 어, 액션 캠이 아니기 때문에 어, 세밀하게 찍지는 못할 것 같고, 아, 그래서 뒤쪽에다가 카메라를 어, 설치를 해놓고 어, 좀 반자동으로 찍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태양광하고 처음 어, 올라오는데요. 그때 한번 공사를 어떻게 했는가 하고 확인하고 싶었었는데, 어, 이 년이 됐는데 어, 뭐 방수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다행이고요. 어, 좋은 업체를 만나서 깔끔하게 작업을 했던 것이 어, 유효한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예, 보시는 것 같이 어, 저쪽 제일 높은 지붕하고 어, 중간 이 태양광이 이게 어, 설치된 이후에가 이 층 거실인데요. 어, 면적이 수-, 솔직히 넓죠. 저쪽에서부터 물이 내려와서 다 모아져서 지금 아, 일로 내려가는데, 아, 너무 물이 많이 몰리니까 어, 이게 지금 튀기고 하면서 어, 벽면에 지금 어, 튀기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설치를 해서 한번 효과를 내볼까 합니다. 그래서 물이 어, 내려온다고 하면 한 이만큼 떨어질 것 같아요. 이 정도 정도에. 그래서 저기 어, 가에서부터 한 일 미터 정도 거기 센터를 두고 해볼까 합니다. 만일을 위해서 이렇게 안전띠를, 안전줄을 아, 만들었습니다. 아, 대비를 해야죠. 다행스럽게 얘가 어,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위에서 제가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진짜 뭐 아, 최소한의 구멍을 뚫고 아, 이렇게 지금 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군대 다녀온 후 이게 포복은 진짜 아, 모처럼인데 또 경사진데 하니까 피가 머리로 몰리네요. 아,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행운, 어, 행운이라고 할까요? 아, 길이가 아, 드릴이 어, 콘크리트에 다니까 마모가 돼 버렸는데 아, 안 뚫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직결 피스가 하나 있어 갖고 직결 피스를 하나를 아, 사용해서 뚫어 가지고 어, 길이로 또 드릴로 어, 확장시켜서 체결을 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지붕에서 만난 천사입니다. 천사. 예, 약간의 오, 오른쪽이 올라갔네요. 아, 좀 내렸으면 좋았는데 경황이 없어갖고 하여튼 빨리 하다 보니까 <laughs> 오른쪽이 좀 올라갔습니다. 이 <laughs> 어, 여자들 눈썹 그리는 것처럼 한쪽이 올라가 버렸어요. 심술맞게 보이는데 어, 뭐 수정하기도 어렵고 하여튼 다음 주 금요일 정도는 비가 좀 온다고 그래요. 그때 한번 확인을 하고 어, 좀 안 된다 싶으면 위로 올라가서 그 잡아라. 그 부위를 살짝 왼쪽에 것을 휘면은 어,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잡을 수도 있고, 그냥 안 그러면 그냥 이렇게 올려야겠습니다. 한 번에 깔끔하게 했으면 좋았을 거야.